먼지 쌓인 하늘 위를 올려보다 문득 What was it like 파란 하늘 아래 설 때 기억 안 나 그 기분 since when we became so used to dusty sky and masks all over the city. 푸른 파란 밤별이 snow였었던 때가 있긴 했나 쉽게 낮아져버린 구름들 높아 보이던 하늘만큼 품은 꿈들 음, no, the days are gone. I want my sky again. 파랗던 하늘 위에 띄워올린 dreams 그 사이 놓인 gray. I want my sky again. 파랗던 하늘 이젠 가끔 생각날 꿈일 뿐. Do we, do we, do we ever get to see? Do we, do we?
날 보면 서로 아차하고 몰랐던 내 맘 모두 봄이 오면 모두 안아주길 바래. 안아주길 바래. 나 떠나기 전에 떠나기 전에 그대 날 알아줘. 내 맘도 언제까지 기다릴지 몰라.
앵콜 요청 금지란 노래가 있습니다. 이미 끝난 노래는 안 불러줄 테니까 자꾸 재촉하지 말고 꺼지란 얘기죠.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맡은 바 일들을 열심히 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가수가 앵콜을 받지 않을 땐 가끔 직무유기 혹은 불성실함을 빌미로 많은 사람들이 질타를 하곤 합니다. 그런 와중에 꿋꿋이 자신의 소신을 지키며 절대 앵콜을 하지 않는 가수들도 있었습니다. 한 인간이 가져야 할 삶의 태도들은 어쩌면 사회의 관념과 우리의 시선으로 강요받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자신의 고집을 지키며 갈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이들의 삶을 다시금 재조명하며 그들의 실상을 알아보는 시간. 목요일 밤 김간지의 인간실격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You know I like you.
Like you, but I gotta leave soon. Leave soon. Leave soon.
Hey, love, let's reunite in this life. Oh my, I feel it the best way. Pink sky and a warm breeze on my skin. True way, I'm always the one to leave home to orange leaves and a cold wind. Until we could watch the city lights from here. Apple smoke and love's first elixir. I'll be gone when morning sun appears. So let's stay in our dream, my dear. Love you to stay. I would love you. I love you to stay. Stay, stay, stay. I would love you.
I just wanna stay. Can we please stop time and stay right here?
Hey, love, let's reunite in this life. Hey, love, let's reunite in this life. Hey, love, I'm always the one to leave. We could watch the city lights from here. Apple smoke and love's first elixir. I'll be gone when morning sun appears. So let's stay in our dream, my dear.
네, 어, 포테이토 헤드 피플의 Morning Sun 듣고 왔습니다. 네, 벌써 인간 실격 벌써 팔 회차. 저번 주에 한경록 씨의 필리버스터에 이어서 이번 주도 좀 이제 연령대를 이제 조금씩 낮춰가기로 했어요. 이제 사십 대는 좀 무리가 있다. 이 방송이 너무 오래 걸려서 이번 주 그래서 음 이제 곧 사십 대가 되실 삼십 대를 모셨습니다. 어, 브로콜리 너마저라는 밴드가 있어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런 밴드가 있는데 거기 이제 보컬이자 리더, 베이스를 맡고 있는 윤덕원 씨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덕원입니다. 근데 약간 잘못된 정보가 있어요. 네, 리더가 더 이상 아니에요.
뭐가요? 아, 진짜?
리더가 아닌 지 한 삼 년 됐어요.
추방당했나 이제?
지금 저희 팀 리더는 기타의 향기고
네. 아, 그렇구나.
오늘 되게 그 평화적인 민간 권력 이양을 했어요.
뭐 리더를 조금씩 이렇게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는 건가?
네. 이 대 리더 십 년 차 되고 나서 바뀌었어요.
네.
한번. 그래서 이제 이 대 리더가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향기 씨가 지금 집권 중인 거죠?
그렇죠, 리더죠.
어, 언제, 언제 내려오나요?
우리 십 년씩 하기로 했어. 그래서 이제 칠 년 뒤에 이천이십육 년, 이십칠 년 그때 이제 선거를 할 거예요.
십 년씩 하기로 했다고? 네. 음, 음. 선거를, 선거를, 선거를.
선거. 어. 그래서 이제 그때까지 팀이 존속하고 있다면 전국 투어를 하면서 어, 각 지역별로 선거인단 모집해서 결선 투표하는 그 약간 미국식 투표 방식으로 어, 좀 새로운 리더를 뽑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그 리더가 되면 무슨 걸, 권한이 있죠?
리더는 권한보다는 역시 책임이죠.
책임.
그치? 책임을 먼저 앞세울 때 리더일 수 있는 거지.
뭘 책임지는데?
봐봐, 이걸 모르니까 지금 당신이 술탄 리더를 할 수 없는 거야.
어, 난 하고 싶지 않은데.
그러니까 봐봐. <laughs> 왜냐하면 리더의 자리는 항상 그 책임이 먼저 앞서기 때문이죠.
<laughs> 네.
네.
그렇군요. 아, 굉장히 민주주의적인, 네, 정치적인 성향이 강하네요.
꼭 그렇진 않아요.
짙은, 네, 밴드가 정치적이에요, 너무.
네.
어쨌든 윤덕원 씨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근데 나 왜 대본 안 줘요?
네. 대본 없어요, 원래.
아, 그래요?
네, 이거 대본 다, 아, 이거 다 이것만 보는 거야.
본인은 왜 보면서 해요, 근데?
그 윤덕원 씨의 프로필만 읽어줄 때 보는 거고.
아, 알겠어요. 네. 아, 네네. 그런 거 기억 못하니까.
음, 근데 그죠.
어.
이걸 내가 뭐 알아야 될 필요가 없잖아요.
네. 사실 저도 잘 몰라요. 네.
<laughs> 그 요즘은 뭐 근데 뭐 이 방송 한번 보신 적 있으세요?
통째로는 못 보겠더라고요. 너무 길어서. <laughs> 네 시간 필리버스터란 말에.
음, 아니 근데 다른 것도 있어. 한 시간 반짜리도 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약간 클립으로 온 거를 먼저 봤죠. 일단 급한 대로.
음, 그 반대로
왜냐면 저 섭외 온 지 거의 뭐 일주일 됐었고 또 이제 공연 중이고 제가.
일주일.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엑기스를 올리시더라고요.
그죠. 이제 저희 피디님이 편집을 해주셔가지고, 예.
네, 엑기스를 봤는데 엑기스만 봤을 때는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네, 그 넉살 씨의 그 인생이 파멸로 어, 굴러가는 모습.
음. 음. 치닫는 그런 것들을 맞아요.
네, 그 악마의 어떤 그 예.
아, 근데 이제 제가 그 <laughs> 종용한 건 아니고 저절로 그렇게 흘러가는 거죠.
어.
예, 아니, 제 잘못이 아니에요. 모든 이 방송에 나오는 모든 게스트분들이 자기가 그냥 파멸로 들어가는 거지. <laughs> 제가 뭐 파멸로 가십시오라고 얘기한 적은 없어요. 그냥
이 자리에 부른 것 자체가 좀 그런 건 아닐까요?
아이 뭐 또 그렇게 하, 어떻게 캐스퍼를 모독합니까 그게요?
네.
인간 실격 나를 모독한다고?
캐스퍼가 아니고 김간지를 모독하는 거죠. 모독이라기보다는 사실 뭐 좀, 뭐랄까, 어, 좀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아니 캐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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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디오를 욕하는 건 참을 수 있는데 나를 욕하는 건 <laughs> 참을 수 없어. 나를 욕하는 건 참을 수가 없다.
아니 그렇죠. 원래 그게 김간지지.
네. 음.
음.
음, 어쨌든 저희가 일단은 어, 인간 실격, 인간의 실상과 실제 품격을 알아본다.
네. 아, 실제 품격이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실제 품격. 그 인간 실격 그 디제이 오삼오가 아니에요. 농담이었어. <laughs> 받아줘. 디제이 오삼오 괜찮 재밌잖아.
이제 오삼오?
오삼오, 오삼오, 디제이 오삼오.
어, 괜찮네. 네.
네, 어쨌든 그 인간 실격이 그런 뜻이어가지고 이제 사라 게스트분이 자신의 인간으로서의 실제 실상을 이제 다 얘기를 얘기를 다 하는 방송이다.
어. 네. 아, 실제 모습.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음? 왜 왜?
아니, 그래서 넉살 씨 나 처음 보는데 그 랩만 들었지 처음 봤는데 그분이 어린 시절 사랑 얘기를 그렇게 길게.
예. 음. 아, 그 다 그렇게 나온다니까. 이게 내가 그게 그거를 얘기를 한 게 아니야. 종용을 한 게 아니야. 막 내가 막 빨리 불어 이렇게 얘기한 것도 아니고 그냥 첫사랑 있냐 이랬는데 쥐가 막 아, 막 이거 아 이거 말하면 안 되는데 막 이러면서 지가 혼자 한 삼십 분 동안 얘기하더라고요.
음. 마음속에 그 맺힌 것들이 많은 분들을 주로 모시나 봐요. 그런 분들이 약간 그 왜 작은 계기로 인해서 많은 것들을 털어놓게 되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떤 그 상담 의사 같은 역할을 하는 거지.
어. 약간 그 물, 물기를 터주는 거지, 그러니까, 그치?
그러니까 내면의 어둠을 약간 좀 어, 약간 이렇게 쪼물럭쪼물럭 만져주다가 이렇게 구멍을 뽕 내면 이제 댐처럼 확 밀려온다고 이게 막 이렇게 마음속에 있던 응어리들을 다 막 사실은 제가 뭐 어땠고 저땠고 막 이렇게 하는 그런 거예요.
어. 어. 아, 마음속에 있던 것들을. 오. 아우. 진짜 나쁘다. <laughs>
<laughs> 뭘 나빠 이게 제 <laughs> 제가 어 그렇게 마음을 치유해 주는 거지.
아, 이게 그게, 아니, 그것까지는 좋아. 그것까지, 그것까지는 좋은데 이제 그게 이제 이게 박제가 되는 거잖아요.
음, 그치.
방송으로. 네.
박제가 되지.
<laughs> 너무 끔찍하다.
아, 뭐가 끔찍해요. 그게 다 그렇게 풀어내야지 사람이 잘 되는 거예요.
아, 정말.
네, 잘 모르네 그거를.
알겠습니다.
뭐 어쨌든 잡소리가 너무 길어졌는데, 네, 저희 일단은 윤덕원 씨 뭐 청취자분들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대충 그 프로필을 말씀을 드릴게요.
네. 많죠. 네. 네.
뭐 출생은 일단 천구백팔십일 년생입니다.
아, 틀렸는데요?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이게?
네이버에서 했을 걸 이거?
팔십일 년생 아닙니다. 네.
어, 어, 몇 년생이죠?
자, 시작부터 틀리고 들어가는 방송 좀 약간 충격적인데?
어, 충격적이네요. 아, 이거 거짓말을 일삼는 사람이네, 이 사람.
네. 누구
윤덕원 씨가 올린 거잖아요, 프로필을.
저 네이버 프로필에 나이 안 나와 있어요.
음. 나무위키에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안 나 있어요? 아, 근데 윤덕원 나이 제가 압니다. 팔십이 년생이에요.
팔십이 년생이에요. 맞아요.
맞아.
근데 시작부터 틀렸어. 약간 그 신뢰감이 안 가네요.
음.
네.
나무위키가 틀렸대. 그거 중요합니까? 팔십이 년 일 년 차이인데 뭐 이거 해봤자. 어?
아 근데 일단
팔십이 년이면 나이가 그렇게 많지도 않구만.
다만 나에 대한 시작부터 정보가 틀리는 게 정말 글자를 네 개 썼는데 <laughs> 네 개부터 틀린 게 나왔다는 게 너무 놀랍네요.
응. <laughs> 어.
네.
다른 건 다 맞출, 맞출 수 있습니다.
네, 다른 거 맞춰주세요.
출생지 서울특별시.
네, 틀렸어.
틀렸어 이것도. <laughs> 이건 내가 알아.
아 근데 경남 창원.
출생지가 창원에서 태어났어요.
네.
맞지?
야 근데 어떻게 <laughs> 벌써 지금 봐봐. 다섯 글자 썼는데 <laughs> 두 개, 두 개 틀렸어.
다 틀렸네. 음. 저기 봐봐, 지금 보니까 저기 써있네. 천구백팔십일 년생이라고.
야 뭐야 이거 세상에. 나무위키 큰일 났네.
나무위키가 잘 문제네요.
나무위키의 신뢰성 믿을 수 없습니다. 네.
어쨌든 뭐 대충 하고, 서울대학교 언론정보학과, 서울대학교 언, 언정,
크로스 체크를 하셨어야죠. 네. 네, 그쵸.
소속사 스튜디오 브로콜리.
네.
이건 별 필요 없습니다.
그쵸.
데뷔 이천오 년 브로콜리 너마저.
아, 그쵸.
이 끝이야. 이 프로필 이게 이제 대본 이제 안 봐도 돼요 이제.
아, 네.
<laughs> 이게 없습니다 이제.
<laughs> 근데 그 중에 너무 틀린 정보가 많네요, 그렇죠? 네.
그러네요. 아 이거 참나.
아,
이게 인터넷 세상 여러분 믿어서 안 됩니다. 인터넷에 있는 텍스트가, 예, 저처럼 저, 저 확실하게 저는 딱 덕원 씨의 고향을 제가 갔다 왔기 때문에 자, 알죠.
정보를 꼭 크로스 체크 하셔야 돼요, 여러분. 인터넷에 있는 말들. 어, 그렇죠.
제가 또 창원을, 창원을 제가 좋아하는 도시예요. 여기가 경상도인가요? 어디 있는 거지?
<laughs> 경상도, 경상남도.
경상남도예요?
그렇죠, 네.
아, 경상남도, 경상남도, 경상도 남자 출신. 예. 어쨌든 천구백팔십이 년 여기서부터 저희가 시작을 합니다.
네. <laughs> 알겠어요.
이제 팔십이 년에 창원에서 태어났는데 어디서 태어난지 이거 확실한가요?
시작하세요. 음?
창원에서 태어난 게 맞습니까?
그렇죠. 창원에서 태어났죠.
그냥 창원에서 태어났어요?
네.
그러면은 뭐 태어나자마자 형제가 있었나요? 아니면은 뭐
태어나자마자 형제가 없었죠. 왜냐면 제가 제가 장남이니까.
나중에는 생겼고. 장남이에요.
네.
장남 윤씨 가문의 장남.
네.
아버님 성함이 뭐였죠?
<laughs> 왜 그걸 물어봐요, 대체?
아 죄송합니다. 이게 <laughs> 갑자기 기억이 나네. <laughs> 어쨌든 윤씨 가문의 <laughs> 장남으로서 윤덕원 씨가 태어났고, 그다음에 이제 뭐 동생이 있나?
네.
그 여동생이 있고, 그러면은 일남 일녀의 장남, 그러니까 사, 네 가족, 사 인 가구, 핵가족이네요.
동생 있죠. 네, 여동생 있습니다. 장남. 네. 네, 가죠. 네. 네.
핵가족, 핵가정의 핵가정의 장남.
핵가족. <laughs> 보통 핵가족이라고 하죠.
핵가정이 더 부드러워 보이는데
네. 아.
아니에요? 어쨌든 봐봐요. 어쨌든 핵가정의 장남으로 태어나서 자, 창원에서 음, 유치원을 들어가게 됩니다.
네. 어? 어떻게 하셨어요?
당연한 거 아니야? 유치원 몇 살 때 들어가시나요?
오. 저 일곱 살 때 갔어요.
일곱 살 때?
네.
그러면은 이게 몇 년이야? 팔십구 년쯤.
팔십구
팔십구 년, 팔십팔, 팔십구 년, 팔십팔 년?
년인가요? 팔 년인가요? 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뭐 그때쯤 팔십팔 년쯤에 유치원에 들어가게 됩니다.
나이 세기 너무 힘들어. 네.
일곱 살 때.
네.
무슨 유치원인가요?
꿈나무 유치원이라고.
꿈나무 유치원?
네.
꿈나무 유치원을 가서 일곱 살 때 들어갔으면 여덟 살 때 입학이죠.
나왔죠.
그 한 일 년밖에 안 다녔네.
초등학교를 이제 들어갔죠. 그 뒤에.
유치원 때는 뭐 이렇게 별 그런 뭐랄까 뭐 특이 사항이 별로 없었겠네요.
특이사항 블럭 놀이를 좋아했습니다.
블럭놀이를 좋아했다.
그 약간 H자처럼 생긴 블럭 아세요? 여러 개 끼우는 거?
그게 뭐예요?
그 가운데 그러니까 피읍, 어, 돌리면 피읍자 같이 생긴 블럭이 있는데
이렇게 생긴 거?
피읍, 피 말고.
아, 피읍.
어.
이게.
그래서 그걸 이제 여러 개 끼워서 사이에 끼울 수도 있고 어, 하는 뭔지 알죠?
음, 음. 아, 그거 알아요. 뭔지. 예, 뭔지 알아요.
막대기 있는 거 알죠?
네, 그거 저거예요.
하얀 막대기.
원래 미국 건데 한국에서 가짜로 나온 이미테이션 제품 아닌가?
네. 아, 그건 나 모르지.
뭐 어쨌든 블럭맨이었어요. 블럭을 좋아했다.
블럭.
특이하네.
네.
그리고 팔십구 년쯤에 뭐 초등학교로 들어가겠네요.
그렇죠. 팔십구 년에 들어갔겠네요.
음, 초등학교 무슨 초등학교인가요?
제가 입학한 초등학교는 용남초등학교 이 학년까지 다니고,
용남초등학교? 어, 용남초등학교 이 학년까지만.
네, 그 당시 국민학교였죠. 그 다음에 용호초등학교로 옮깁니다.
네. 뭐라고요? 용, 용호초등학교?
용호초등학교로 옮깁니다. 네, 용호동 사람이거든.
어, 용남 용호 굉장히 용호상박 더블 드래곤?
어, 그래서 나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친구들 모임 이름이 용호동 용호상박이었어요.
응. 용호상박, 용호동 용호상박.
예, 예, 예.
뭐 약간 무술을 잘할 것 같은 사람들이.
용호권을 좋아하는 친구들이었죠.
아, 그래.
네.
용호동 용호초등학교 여기로 이제 쭉 저기를 하나요?
네. 이제 정착했죠.
그
새로 생겼어요. 그 초등학교가. 근데 더 가까운 곳이었던 거예요, 집에서.
아, 여기를 그냥 계속 쭉 다닌 거고 육 학년 때까지.
그렇죠. 졸업했죠.
왜, 왜 이사했어요? 아, 이사를 한 게 아니라 왜 전학을 한 거야? 이사를 했어요?
집이 가까운데 초등학교 생긴 거예요.
어. 새로 생겼으니까.
원래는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있었는데 도보 삼 분 거리에 학교가 생긴 거예요.
음, 음, 그렇구나.
그래서 갔죠. 네.
용호초등학교에 그러면은 이제 이 초등학교 시절이 펼쳐집니다.
네. 마밤
어땠나요? 초등학교 때 처음 들어갔을 때 기분이?
돌이 많았어요.
돈이 많았다고?
돌.
아, 돌.
돌이 많았다.
그 당시 초등학교 이제 공사를 마친, 왜냐면 그 당시 창원시는 신도시였기 때문에 많은 시설들이 새롭게 지어졌습니다.
음. 음.
그렇다는 것은 운동장에 이제 건설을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자재 혹은 잔 돌들이 많았어요.
건설 자재가 좀 많이 남아 있었고. 음.
넘어지면 다치겠죠.
음. 네네네.
그래서 맨날 조회가 끝나고 나면 그 돌을 주워라.
어.
교장 선생님께서.
돌을 그러니까 이제 어떤 노역을 시켰네요. 강제 노역을 초등.
강제 노역이 사실 저희 때는 아주 흔한 일이었죠.
그렇죠.
네, 돌 줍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마룻바닥에다가 왁스 칠하고 이런 것들.
왁스는 맞아요. 저도 왁스는 칠해봤죠.
왁스 걸레 기억나시죠? 네.
요즘 어린 친구들은 말이야 왁스도 안 칠하고 그 왁스를 다 머리에만 바를 줄만 알지 그 원래 왁스를 교실 바닥에 칠해야 돼요.
네.
인정하십니까?
<laughs>
그거를 이렇게 바닥에 바르다 보면은 그 가시가 박힐 때가 있어요.
네. 그쵸.
예.
버즈의 가시.
예. 가시.
그대 기억이, 그대 사랑이 내 안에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그대 기억이, 그대 사랑이 가시가 되어. 네. 돌주비에서 가시까지, 왁스까 왁스까지.
제발 가라고.
자,
Follow wax, follow wax.
돌이 많았다. 그 다인가요? 초등학교 기억이?
그리고
음.
초등학교 오 학년이 되던 해,
벌써 오 학년으로 가? 이, 삼, 사 학년은 뭐 별 없, 일이 없었나요?
어, 일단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오전반 오후반이 있었어요.
음. 그게 또 뭐야? 오전반 오후반이.
너무 학생이 많으니까
아, 너무 많아서.
오전에 오는 반과 오후에 오는 반이 있었어요. 그래서 반이 막 수십 개가 됐지, 십수 개가 됐지.
오.
근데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이후에는 그게 좀 없어졌어요. 학교가 왜냐면 생긴 거잖아요, 봐요.
네네.
같은 동네에.
네네.
그러니까 이제 오전반 오후반이 없어진 거죠.
어, 오전이었어요? 오후였어요?
그건 그때그때 달랐죠.
아, 그건 다르게 하는 거야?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죠.
어.
아니, 나는 뭐 야간반 초등학교도 아니고.
그러니까 야간 초등학교 좀 멋있는 것 같은데 막 그때부터 어떤 어 야행성이 되었다.
<laughs> 야간초 뭐, 야간초 멋있다. 어.
뭐 약간 이렇게 했을 법 해가지고 그런 건 없었고 그냥 오전 오후반이 있었다.
그러니까 야간초면 좋았을 텐데. 그렇죠.
음, 음, 음.
번갈아 가면 한 거죠. 잠깐 동안 있었던 그 웃지 못할 어, 개발 독재 국가의 한 단면.
개발 독재 다 단면 굉장히 정치적이네요.
네.
네.
아니, 네.
<laughs> 개발과
개발.
개발했기 때문에 그 초등학교가 잘 된 거예요.
어.
용호 초등학교가 잘 되지 않았어요?
뭐 잘 되진 않, 잘 되진 않았어요. 네.
왜?
아니, 그냥 뭐 잘 되는 게 잘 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 뭐 이렇게 훌륭한 윤덕원 씨 같은 사람 배출하고 용호 초등학교에서 얼마나 좋습니까?
어.
자신의 모교에 대한 누구?
용호 초등학교는 근데 더 훌륭한 사람도 배출했어요. 이준기.
이준기.
배우 이준기. 어.
아, 왕의 남자.
왕의 남자.
와, 제가
저랑 초등학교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또 친분이 있나요?
아 근데 그 사실 친분은 개인적으로 없었어요. 근데 어릴 때는 몇 번 놀긴 했어요.
같이 놀았어.
네, 같은 반 했거든.
뭐하고 놀았나요?
글쎄 우리 집에 놀러 온 적도 한 번 있는 것 같은데.
어, 진짜?
초등학교 한 삼 학년 이럴 때는.
아이, 또 막 기억을 막 조작하지 마시고 막.
근데 나중에 보니까 준기 어머니랑 저희 어머니랑 같은 곳에서 일을 하신 적이 있어가지고.
음. 음. 음, 그래서 친해졌구나.
아니 그거랑 관계 없었어. 근데 그래서 아시더라고.
아, 그냥, 아, 그냥 아시는 사람?
예, 아시더라고 서로. 예.
창원에 완전 스타겠네, 이준기 씨는.
어, 짱이죠.
음.
그때도 되게 끼가 많고 멋쟁이였어요.
음.
네.
아, 윤덕원은 뭐 진짜 뭐, 뭐 별거 아니네.
저는 뭐 거의 그냥 학생 일.
음. 학생 일.
네.
노래를 잘하는 학생 일.
노래 잘 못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못했어요?
네.
오. 그래? 뭐 노래 욕심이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어렸을 적에 막 이렇게 좀 까불기 좋아한다든지 앞에서 이제 좀 하는 걸 좋아한다든지.
네. 어우, 제 주변에 까불이가 너무 많아서.
어? 아, 반에?
까불이도 많았고 저는 사실 되게 소심하고 조용한 편이었죠, 항상.
응. 아, 그래요? 음.
한 걸음 뒤에 항상.
소심, 소심맨.
네. 그치.
음.
나서진 않았지.
어쨌든 이, 삼, 사, 오 학년까지. 저거는 반장, 부회장 같은 걸 혹시 해보신 적이 있나요? 소심맨인데 못 해봤나? 아, 근데 은근히 소심하면서 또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소심맨인데 글쎄요, 그냥 육 학년 때까지 반 학급위원은 한 한두 번 해봤던 것 같아요.
학급 위원?
그러다가 육 학년 때 전교 부회장을 합니다.
네. <gasps> 육 학년 때?
네.
갑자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마지막 승부라는 드라마가
네.
오 학년 때 방영이 되죠.
아, 여기서부터 인생이 시작된 건가요?
농구 붐이 일었습니다.
음흠. 아, 농구붐.
네.
네.
그래서 이제
키가 원래 좀 컸었죠? 예, 초등학교 때부터.
초등학교 때는 그냥 보통 키였어요.
보통 키였어요?
보통보다 약간 작은 정도?
어.
그 정도였고. 왜냐면 제 기억에 중학, 초등학교 때는 백육십을 못 넘었던 것 같습니다. 키가.
아, 그래요?
보통 한 백칠십 대면 되게 큰 편이잖아요. 초등학교 때.
네네네.
백육십 뭐 중반 이상 넘어가면 큰 편이고.
그 완전 큰 거지, 그거는.
네. 한 백육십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큰 편은 아니었죠.
음. 근데 농구 붐이 일어나가지고 농구를 막 열심히 했다 이런 거잖아요.
네. 아니요. 제가 회장이 되면 농구대를 설치하겠습니다라고 공약을 했죠.
음. 아, 공약을 여기서 한 거야?
네.
육 학년 때? 진짜로 할 마음이 있었나요? 농구대를 설치할 마음이?
뭐 그대로 설치가 됐습니다. 근데.
아, 됐어?
네.
오, 얻어 걸렸네.
한 번 한 말 지킨다. 네.
아, 농구대 설치. 근데 부회장이잖아요.
네. 왜 그랬을까?
어.
정말 지금 생각하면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는데.
집에서 해주는 건 아니잖아.
집에서 해줬죠.
농구대를?
네.
와. 겨우 이걸 하려고 정규 부회장을 하려고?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정말 허탈한 일인 거죠. 네.
<laughs> 와, 진짜.
저의 사실 유일한 흑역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다른 건 흑역사가 없어요?
네.
에이, 또, 또 이게 뭐 하다 보면 나오는 거니까.
없어, 진짜 없어 나는.
아, 진짜 없어요?
네.
어쨌든 뭐, 아, 어머니의 지원을 받아서 등골을 빼서 그 등골이 용호 초등학교의 농구대로 바뀌었습니다.
네. 등골을 등골을 뺀 거죠. 사실 지금 생각하니까. 네. 네. 전교까지. 너무 슬픈 일입니다. 네.
정말로 정말 그 농구대 덕분에 윤덕원 씨는 전교 부회장이라는 감투를 썼죠.
네.
권력의 맛은 어땠나요?
별로 권력이라는 생각도 없었던 것 같고, 이게 권력이구나 이런 느낌 없었던 것 같고, 그냥 아, 내가 맞지 않는 옷을 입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요? 음, 음. 아, 이게 나에게 음.
네.
왜 정규 부회장이면은 그래도 좀 어, 나름 그 인지도가 좀 올라간단 말이죠. 학교 학교 학급 친구들 사이에서 이제 흔히 말하는 요새 말로 이제 인싸의 반열에 올라갈 수 있는 음.
네. 근데 저는 그때 느꼈어요. 저는 본질적으로 아싸라는 것을. 네.
어, 나는 안 된다.
아니, 그러니까 뭔가 주도를 하고 이끌어 나가는 거에 그렇게 편안함을 느끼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냥 혼자 있는 게 좋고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리는 게 싫고 음, 히키코모리.
네. 네. 싫다기보다는 좀 불편한 거죠.
불편한, 음, 어렵고 사람들을 만나는 게 싫다.
어렵고. 네.
근데 정규 부회장을 했어요. 굉장히 여기서부터 음, 음, 근데 예, 그래도 이때 일찍 좀 했으니까 이제 깨닫게 된 거네요.
그러니까 되게 슬프고 아이러니한 일인 거죠, 사실. 뭐 별거 없구나.
음, 아, 이제 아니구나 이게.
네. 그리고 내가 뭔가 열심히 뭔가 좀 안 달라서 할 필요가 없는 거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랑은 별로 안 맞으니까.
음, 음.
그런 생각했죠. 네.
이게 대략적인 이제 초등학교 얘기인데 초등학교 때는 공부를 잘했습니까?
네.
초등학교 때는?
그렇게 잘하지는 않았고 그렇게 못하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예. 뭐 그러니까 뭐 평균 한 백 점에서 팔십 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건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저, 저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때 영재아였어요.
네. 오.
영재아 시험을 보러 다녔어요.
<gasps> 시험을 너무 많이 봐서 수업에 빠졌구나.
뭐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거 왜 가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약간 본인의 의지로 간 거예요?
아니죠. 그 내가 그걸 어떻게 내 본인의
영재알. 근데 주변에서 보기에 어? 야, 우리 간지는 어.
그 얘는 똑똑하다 이래가지고 이제 영재아 시험을 보러 갔는데 그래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각 반에서 아니 각 학교에서 한 세네 명 정도 도 영재아 시험 같은 거.
아, 뽑혀서 어? 어. 야, 근데 도에 나갈 정도면 상당히 그거 아니에요? 그 뛰어남을 인정받은.